이천이십삼 년 일월 저희가 선정한 키워드는 ALPHAVERSE, 알파 세대가 만들어갈 새로운 세상입니다. 네, 알파 세대. 뭐 요즘 되게 알파 세대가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알파 세대하고 하면 떠오르는 게 어, 지금 초등학생들 혹은 지금 갓 태어난 아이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실 텐데 어, 단순히 연령대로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조금 더 복합적으로 생각해 볼 수, 봐야만 하는 굉장히 중요한 세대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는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출생자로 기후위기, 코로나십구 등 환경적 위기 속에서 태어났고 또 부모를 밀레니얼 세대로 두고 있고 Z세대를 사회적 선행자로 삼고 있어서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는 세대라고 볼 수 있고요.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환경에 완전히 노출된 첫 번째 세대로 기존과 전혀 다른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가 세대를 분석하거나 세대의 특징을 지을 때는 다섯 가지 섹터로 분석하는 게 굉장히 효과적인데요. 먼저 동시 출생 그룹입니다. 어, 언제 태어났지? 그 연령대별로 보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동시 출생 그룹, 연령대를 기준으로 보는 경우가 있고 또 역사적 배경이 있습니다. 그 시기 때 굉장히 중요한 사건들, 사고들 혹은 현상들이 어, 한번 영향을 미치고 세 번째는 라이프 사이클입니다. 그들이 살고 있는 이런 라이프 사이클을 통해서 다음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지, 어떤 영향을 받을지를 파악할 수 있고요. 네 번째는 그 세대가 속해 있는 가정적인 특성들, 다섯 번째는 테크인데요. 이 다섯 가지 섹터로 저희가 현재 알파 세대는 어떤 특성이 있고 어떤 어떤 현상이 있는지를 좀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지금 뭐 아까 말씀드린 다섯 가지 섹터로 전체 세대를 정리하면 대략적으로 다음과 같은데요. 전체 세대를 우선 얘기할 건 아니고 오늘은 이 알파 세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알파 세대가 그룹적인 차원에서 혹은 역사적 차원에서 생애 주기 차원에서 가족적인 측면에서 그리고 기술적인 측면에선 어떤 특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 보겠습니다. 먼저 그룹적인 측면입니다. 알파 세대는 어, 매주 전 세계적으로 이백오십만 명이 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파 세대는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출생자를 의미하기 때문에 지금 출생이 마무리가 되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전 세계 기준으로 이십억 명 정도가 이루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세대 그룹이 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하면 조금 의아해 할 거예요. 어? 요즘 저출산 기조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출산을 많이 하지 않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맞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전체 인구수에서 유소년 인구, 즉 영 세부터 십오 세 사이의 유소년 인구가 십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어, 생산 연령 인구는 칠십일 점 사 퍼센트고요. 고령 인구는 십육 점 팔 퍼센트인데요. 어, 유소년 인구가 굉장히 적죠. 그래서 알파 세대가 굉장히 중요하다, 중요하다 이야기를 하지만 그거에 대한 어떤 기업의 혹은 사회의 대응은 굉장히 미비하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렇게 알파 세대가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데 다른 나라는 어떨까라고 볼 수 있겠는데, 우선 아주 저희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미국의 경우를 보면 미국의 유소년 인구, 즉 영 세부터 십오 세의 인구 비중은 이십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전체 인구수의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 로블록스라던가 틱톡이라던가 이런 어떤 크리에이터 경제가 굉장히 활성화되고 여기서 다양한 생태가 이루어지는 이유도 이런 유소년 인구, 알파 세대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사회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어, 이것을 돌이켜보면 우리의 미래 경쟁력이 그만큼 약화되고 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인구수 자체에서도 굉장히 큰 차이가 있죠. 네, 그 다음에 역사적 배경 차원에서 한번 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지금의 알파 세대는 태어났을 때부터 기후위기, 환경오염, 코로나십구 등과 같이 그냥 뭐 이런 뭐 사건이 있어서가 아니라 자신의 생명 자체에 위협을 느끼는 현상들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자신의 건강 그리고 가족에 대해서 걱정하는 수준이 굉장히 높은데요. 지금 표를 보면, 어, 숫자가, 어, 이천이십이 년, 어, 수치이고요. 영 점을 기준으로, 어, 오른쪽은 전년 대비 증가한 숫자, 왼쪽은 전년 대비 감소한 숫자라고 볼 수 있겠는데, 가장 증가한 숫자를 보면 나는 병에 대해 걱정한다. 이것은 영 세부터 십오 세 대상으로, 초등학생 대상으로 설문한 내용인데, 여러분 초등학교 때 아, 나는 저 병에 걸릴 것 같아, 뭐 이렇게 고민한 적 있으세요? 솔직히 많지 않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본인들이 코로나십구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을 거예요. 자신이 병에 걸릴까? 혹은 내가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지 못할까? 이런 아주 근본적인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굉장히 좀 서글프기도 하고 그만큼 사회에 대해서, 환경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걱정해 하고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물론 집에 가서 저의 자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뭐 항상 밝고 즐겁지만 일반적으로 설문조사의 통계를 따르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이들은 업에이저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조숙하다고도 볼 수 있겠죠. 아, 이런 현상 속에서 미리 성숙해지고, 어, 사회에 대해 먼저 걱정하고 걱정하는 넘-, 하는 것을 넘어서 내가 이 사회를 바꿔야겠다. 내 생명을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 내 라이프를 위해서 뭔가 변화를 해야겠다는 적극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그레타 툰베리라고 볼 수 있겠죠. 유엔에서 기후 환경 보호를 위해서 외치고 가장 유명한 명언이 있잖아요. How, how dare you? 어떻게 감히 우리 세대에게 그런 행동을, 그런 현상을, 그런 환경을 물려줄 수 있겠냐라고 외쳤던 인물인데 이런 인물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네, 역사적인 측면을 좀 정리해보자면 사회적으로는 지속가능한 미래와 건강한 지구 환경에 대해 직접적으로 참여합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프리라던가 비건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요. 커뮤니티에서 보자면 우리의 가까이에 있는 의료진이라던가 연구원이라던가 간호사 등에 대해서 이들을 진짜 영웅으로 생각하지 뭔가 슈퍼히어로를 생각하는 게 점점 줄어들고 있다. 그리고 친구를 만나고 학교 가는 그런 일상에 대한 소중함을 느끼고 있고 가족 내에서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에 더욱더 가치를 두고 있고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익숙해지면서 새로운 취미와 그리고 생활 방식을 습득하고 있습니다. 네, 라이프 사이클 차원에서 보자면 알파 세대의 전 세대가 누굴까요? Z세대죠. Z세대로부터 가장 큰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면 Z세대는 어떤 특성이 있을까? 그리고 그들이 알파 세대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라는 것을 좀 유심히 볼 필요가 있는데요. Z세대 같은 경우에는 크리에이터 경제, 즉 메타버스나 혹은 에스엔에스나 게임을 통해서 자신이 스스로 컨텐츠를 창조하고 그리고 경제 활동을까지 하는 그런 크리에이터 경제가 이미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회생활, 네트워크, 학습 등의 다양한 활동들을 게임으로 하려고 하는 혹은 게임으로 인식하는 이런 gamification, 즉 게임화라는 것이 굉장히 일상화되어 있고 앞서 말씀드린 그레타 툰베리 같은 인물처럼 사회적인 현상을 직접적으로 바꾸고 싶고 뭔가 변화시키고 싶어하는 이런 사회적 기업가 정신이 대두되고 있습니다.